안녕하세요. 인간관계에 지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살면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습니다. 기쁨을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도 있지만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로 상처를 받거나 관계 속에서 지쳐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는 노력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복잡한 문제들을 안고 있기에 더욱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세상에는 당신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당신의 아픔에 공감하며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당신이 겪는 어려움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은 종종 개인의 노력만으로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의 성격, 가치관, 상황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자책하거나 비난하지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잘해왔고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았다면 그 상처를 치유할 시간을 가지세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무엇이 당신을 힘들게 했는지, 무엇이 필요한지 생각해 보세요. 슬픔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억지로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충분히 슬퍼하고 울고 싶을 땐 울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힘들게 하는 관계에서 잠시 거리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모든 관계를 유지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행복과 안녕을 위해 때로는 과감하게 관계를 정리하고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취미 활동을 하는 등 자신을 위한 작은 선물들을 통해 스스로를 위로하고 격려해주세요. 당신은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지 말고 가족, 친구 또는 전문가에게 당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지지와 조언을 구하세요. 당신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만 당신은 강하고 소중하며 충분히 행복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행복을 응원합니다.